오리너구리, 너 정체가 뭐야? 오리부리에 수달 같은 몸, 거기다 알까지 낳는 이상한 동물. 바로 오리너구리야. 생긴 것부터 독특해서 동물 친구들도 너 대체 뭐야? 하고 궁금해하지. 사실 오리너구리로 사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 일단 먹이 찾기가 너무 어려워. 오리너구리는 물속에서 눈을 감고 사냥을 해야 해. 대신 부리로 전기를 감지해서 벌레나 작은 물고기를 찾아. 근데 가끔 헛짚어서 돌멩이를 물기도 해. 그리고 사람들이 나를 너무 만지려고 해. 나는 수컷인데 뒷발에 독이 있거든. 위험할 땐 이걸로 적을 쫓아내. 근데 사람들이 나를 귀엽다고 막 만지려 해서 큰일이야. 조심해야 한다고. 또 내 정체를 모르는 동물들이 많아. 너울이야? 비버야? 수달이야? 자꾸 물어보는데 나도 몰라. 그냥 오리너구리야. 그래도 오리너구리는 꽤 멋진 동물이야. 수영도 잘하고 땅굴도 멋지게 파고 알도 낳으면서 젖도 먹이는 신기한 능력을 가졌지. 이래 봬도 자연 속에서 잘 살아가는 강한 동물이라고.